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코인 투자를 지향하는 코인만랩입니다. 오늘은 코인 시장의 미래에 대해 지금까지 발표된 여러가지 기사를 토대로 코인만랩의 생각을 정리해봤어요. 우선 기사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미국인의 십삼 퍼센트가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있다는 내용인데요. 씨엔비씨의 기사를 살펴보면 지난 십이 개월 동안 미국인의 십삼 퍼센트가 암호화폐에 투자했다고 합니다. 이 중 육십일 퍼센트는 최근 육 개월 내 투자를 했다고 하네요. 가장 어려울 때 투자한 사람들이 많아서 미국 사람들도 대부분 손실 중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주식의 경우 투자자 평균 연령대가 사십칠 세인데 암호화폐의 경우 삼십팔 세로 연령대가 이십삼 퍼센트 정도 낮아졌는데 주식 투자보다 암호화폐 투자 시장이 더 미래지향적이라고 해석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나라의 경우 암호화폐 사용자가 인구 대비로 따지면 세계 일 위로 알려져 있죠. 제가 우리나라의 암호화폐 사용자 데이터를 찾아봤는데 최근 자료는 없고 지난 오월 기준으로 오백팔십칠만 명이라는 데이터가 있더라고요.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백칠십일만 명이니까 백분율로 환산하면 십삼 점 오 퍼센트로 미국과 거의 비슷한 수치이긴 하지만 우리나라는 지난 데이터고 암호화폐 투자 비율은 가장 높다고 알려져 있는 만큼 이보다는 많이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가 이 기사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이유는 비트코인이 될지 이더리움이 될지 도지코인이 될지 알 수 없지만 암호화폐는 말 그대로 디지털 화폐를 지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씨비디씨가 공식 화폐가 되면 각종 코인들은 화폐로 활용되지 않고 금과 같은 가치 저장으로만 활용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죠. 코인만랩은 꼭 그렇게만 활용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공식적으로 사용할 디지털 화폐가 있고 그 이외에 화폐처럼 사용할 수 있는 각종 코인들이 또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적절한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제가 코인만랩 상품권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이 상품권은 은행보다도 훨씬 더 많은 이자를 제공하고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예전에는 상품권으로 마트나 편의점 정도 이용할 수 있어서 상품권을 사용하는데 아무래도 제약이 있었지만 언젠가부터 커피숍, 음식점, 공과금, 차량이나 부동산 구매는 물론 우리가 거래를 해야 하는 모든 영역의 상품권 거래가 가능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현금을 활용하게 되는 건 당연히 유지되겠지만 코인만랩 상품권은 현금과 똑같이 어떤 사람에게는 현금보다 훨씬 더 많이 활용되는 화폐가 되지 않을까요? 이러한 방향은 제가 소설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예전부터 이미 플랫폼화 되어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 등등이 화폐를 대처하는 것까진 아니어도 최소한 화폐와 같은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열심히 개발을 하고 특히 수수료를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이죠. 위와 같은 방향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수수료를 낮추는 것이 일 순위라고 다른 영상 등을 통해 여러 차례 말씀드렸었는데, 오천 원짜리 커피 한 잔을 살 때 수수료로 육천 원을 내는 지금의 비트코인은 화폐를 대체하는 게 현재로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번에 도지코인 수수료 인하 업데이트를 기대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가 생각하는 이 새로운 대체 화폐는 생각보다 매우 빨리, 그리고 한번 시작되면 걷잡을 수 없게 확장될 것입니다. 페이스북은 올해 말 자체 가상 화폐인 디엠을 출시하기로 했고, 애플 역시 지난 오월 말에 암호화폐 경력자를 모집하는 채용 공고를 통해 암호화폐 시장을 준비하고 있음이 확인되었고, 트위터는 씨이오인 잭 도시가 비트코인과 트위터 연결을 이 분기 실적 발표 때 언급했고, 아마존은 지난 유월과 어제 리더 채용 공고를 통해 암호화폐를 적극적으로 준비하고 있음을 공식화했죠. 이러한 업체들이 얼마나 똑똑하고 치밀하게 시장을 분석하고 준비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플랫폼 업체들이 한꺼번에 암호화폐 관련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암호화폐를 통한 결제 서비스가 미래에 확실하게 자리 잡을 것이라는 걸 확정했기 때문입니다. 설마 이런 업체들이 이거 좋다는데 한번 해볼까? 라면서 덤비지는 않겠죠. 자, 이제 기사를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그리고 우리나라 암호화폐 투자자는 십삼 퍼센트라고 했죠. 그리고 플랫폼 업체들이 미친 듯이 암호화폐 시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애플에서, 아마존에서, 페이스북에서, 그리고 카카오톡에서, 쿠팡에서, 현대백화점, 이마트, 코스트코, 이케아에서 코인 결제를 시작한다면 암호화폐 시장은 얼마나 커질까요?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그때가 되면 코인을 사는 방법도 카톡 로그인만큼 쉬워질 것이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거의 모든 사람이 코인을 갖고 있지 않을까요? 코인 시장이 커진다는 건 코인을 미리 구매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가치가 없는 코인을 매수한 게 아닌 이상 이변이 없는 한 매우 매력적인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코인이 얼마만큼 오를지는 누구도 확신할 수는 없지만 코인 시장은 분명히 지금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커질 것이고, 그 시장을 조금이라도 빨리 알게 된 만렙이 여러분들 모두 바로 은퇴해도 될 만큼의 기분 좋고 충분한 여유자금을 만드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만렙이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